여러분들 오늘 컨셉은 또 포차 컨셉이거든요. <laughs> 여기 앞쪽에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포차 포타린으로 가려줄게요.
오늘 메뉴판 만들려고 박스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요즘 포차 가기 진짜 좋은 날씨잖아요. 제가 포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바빠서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텐트에다가 포차 느낌으로 한번 꾸며봤어요. <laughs> 저녁이 너무너무 기대돼요. 배고프니까 간단하게 오늘의 첫 번째 메뉴 물회 먹어볼게요. 와, 곰표 맥주 오늘 진짜 맛있어요. 와, 맛있겠다. 아. 음. 와.
음. 음. 아, 배불러.
Perhaps one day I'll hit the lotto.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 Money no longer would be a bother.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 We could travel all around this world, fly first class every day. But if I never hit the lotto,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
아, 여러분, 오늘 캠핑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오늘 월요일인데 제가 여기 캠핑장 자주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 캠핑장 왔었던 날 중에 오늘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해 지고 있어서 비랑 해 지는 거 보고 올게요. <laughs> 우피 피부 또 가려워해가지고 오늘 요걸로 주려고요. 여러분 저녁 되니까 이렇게 포차 같은 느낌이 더 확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포차 한상 차림으로 골뱅이 소면무침이랑 어묵탕이랑 닭똥집 튀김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저번에 먹다 남은 소주까지. 아. 음. 음. 여러분, 이거 골뱅이 소면무침 류수영님 거 레시피거든요. 저는 황태채 없어가지고 황태채 안 넣고 그냥 소스만 따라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캠핑 와서 오랜만에 이렇게 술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닭똥집. 음. 진짜 별거 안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오늘은 많이 안 춥기는 한데 그래도 자다가 추울 수도 있으니까 히터 틀고 잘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평소보다 술을 좀 많이 마셨더니 <laughs> 엄청 졸려요. 오늘은 일찍 자볼게요. 그럼 내일 봐요. Good night. 루피랑 바닷가 쪽 산책 갈 건데 이거 신겨서 가려고요.
Honestly, I might catch a flight tonight, just in time to pick you up and see the sunrise. Days with you are my getaway, peace of mind on a rainy day. Don't know how to show up right on time, never late. You're everything I want, don't play. You're everything I need, don't change the way you feel. And baby, I'ma keep it real. If they gave me everything, I would give it all away for you. Give it all, give it all.
With you, I know I'll be okay. Girl, there ain't nothing I wouldn't do. Oh.
음. 여러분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피자 만두 만들어 먹을게요. 음. 음. 간단한데 진짜 맛있어요.
음.
Perhaps one day I'll hit the lotto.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 Money no longer would be a bother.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
여러분, 바다 보면서 아침 먹으니까 진짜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내일이 휴일이라 오늘 여기 예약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오시기 전에 빨리 철수해 볼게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이렇게 바다에서 캠핑을 즐겼는데 아, 이제 진짜 날씨가 여름 같아요. <laughs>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